안녕하세요. 이번 강좌에서는 네이버 블로그에서 제공하는 사진 편집을 할 수 있는 스마트 에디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전 강의에서는 네이버 로그인한 다음에 블로그 페이지로 와서 블로그 글쓰기 페이지까지 오는 거를 같이 진행을 했었는데 이번 강좌부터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들어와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네이버 로그인도 스스로 하시고 블로그 페이지로 들어와서 글쓰기 페이지까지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사진 편집 기술을 이제 말씀드리기 위해서 지금 글쓰기 페이지에 이렇게 사진을 띄워 놓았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포스팅을 할 때 글의 내용도 들어가지만 그 글과 연관되어 있는 사진들도 불러와 주셔야 돼요. 그래서 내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을 불러올 거다 하면은 여기 사진을 클릭을 해서 사진을 불러오시면 되시고, 내 핸드폰에 있는 사진 불러올 거야 라고 한다면 우리가 아예 마이박스 사용하는 법을 따로 강의로 다뤘었죠. 그래서 요 마이박스 눌러서 내 스마트폰 마이박스 어플리케이션에 올려놓은 스마트폰의 사진을 여기 네이버 글 쓰는 페이지로 오셔서 마이박스 클릭을 하신 다음에 사진을 불러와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번 포스팅 글을 쓸 때 사용할 사진을 불러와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글 쓰는 페이지에 사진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편집하는 스마트 에디터로 가볼 텐데 이렇게 사진이 있다면 사진을 한번 마우스로 클릭을 해 주시면 사진 상단 부분에 이렇게 아이콘들이 생겨나요. 사진을 한번 클릭을 하면 사진이 이제 선택됐다라는 게 여기 사진 주변으로 해서 초록 색깔 선이 나타나거든요. 그럼 내가 마우스로 잘 선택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사진을 잘 선택하면 사진 위에 이런 아이콘이 생기고, 그리고 이쪽 부분에도 편집이라는 요 마술봉 아이콘이 생기게 돼요. 여기서 마술봉 그 아이콘을 클릭을 하셔도 괜찮고, 아니면 상단 메뉴에서 클릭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요 마술봉 눌러서 우리 스마트 에디터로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스마트 에디터로 이동이 됐습니다. 이 스마트 에디터를 보면 이 스마트 에디터 오른쪽 부분에 10가지의 메뉴가 나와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아래로도 내려가 볼 수 있는데 조금 더 아래로 내려가면은 내가 블로그 글쓰기 페이지에 불러온 여러 사진들이 아래에 이렇게 사진첩처럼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래 사진 편집을 이 사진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사진 여기 이 사진으로 떠 있는 상황이라면 당황하지 말고 스크롤 아래로 내려서 이 갤러리처럼 생긴 이 부분에서 내가 수정하고자 하는 사진을 한번 마우스로 클릭을 해주시면 여기 편집하는 사진의 이미지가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가 편집하고자 하는 사진을 선택을 우선 해주시면 돼요. 스마트 에디터에서 제공하고 있는 메뉴는 총 10가지가 되는데요. 이 영상을 올릴 때 영상이 너무 길면 영상 올라가는 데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제가 좀 시간을 나눠가지고 강의를 녹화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오른쪽 메뉴에 서명이랑 여기 텍스트 쓰는 거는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메뉴는 후반, 두 번째 강의로 아마 끊어서 하게 될 것 같고요. 좀 간단한 메뉴들을 이번 강의에서 좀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크기부터 시작을 해서 모자이크, 그리고 스티커, 해서 마스크까지 이번 강좌에서 하나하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맨 위에 있는 크기라는 메뉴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여기 아이콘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은 이 아이콘이 어떤 메뉴인지 이름이 나와요. 그래서 메뉴의 위치가 기억이 안 나신다 하시면 당황하지 말고 이런 아이콘에 이렇게 마우스만 올리면 이 아이콘이 어떤 메뉴인지 나오니까 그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크기라는 메뉴는 말 그대로 사진의 크기를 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부분 보면은 크기 눌러서 옆에 메뉴를 보면은 크기를 이제 선택을 할 수 있게 숫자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클릭을 해볼 수 있죠. 원본 사진보다 좀 사진을 크게 확대를 하게 되면은 해상도가 깨질 수 있다라는 점은 인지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사진의 크기를 조절을 할 수 있는 메뉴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래 자르기, 회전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클릭을 하시면 자르기나 회전하는 메뉴로 들어오게 되고, 맨 첫 번째는 이제 회전과 반전을 할 수 있도록 아이콘들이 있고, 이제 종횡비라는 부분이랑 자동 수평을 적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자르기 회전이랑 반전 부분의 아이콘들을 한 번씩 클릭해 보시면 사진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미리 보기를 통해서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사진을 돌릴 수도 있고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사진을 돌릴 수 있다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좌우 반전도 가능하고 상하 반전도 가능합니다. 눌러 보시면 미리 보기가 직접 나타나기 때문에 내 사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종횡비라고 되어 있는데 사진의 비율을 지금 여기 종횡비에 써 있는 이 비율에 맞춰서 잘라주는 게 종횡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동 수평 같은 경우는 이 적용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수평을 잡아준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여기 자르기 회전 부분에 있는 아이콘들은 지금 한 번씩 다 눌러봤고요. 여기에 있는 이 메뉴들을 클릭을 하지 않아도 이 미리 보기 사진이 보이는 이 화면 안에서도 충분히 자르기랑 회전, 수평 맞추기가 가능합니다. 일단 조금 간단한 자르기 먼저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사진 자르기 같은 부분은 여기 자르기 회전 누르시고 이 사진의 모서리 부분을 보시면 조금 진하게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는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이쪽으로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마우스가 이렇게 양쪽 화살표로 바뀌게 되는데 이걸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 하면서 사진을 내가 원하는 곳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이렇게 자르는 게 가능해요. 그래서 사진에 필요 없는 부분이 같이 찍혔다, 여백이 너무 많다 하면은 이 자르기 회전 메뉴에서 내가 마우스로 이렇게 실제로 남겨놓고 싶은 부분, 자르고 싶은 부분만 이렇게 조절을 해서 그 포커스를 맞춰서 이미지를 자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모서리 부분에 이 두꺼운 기역자 같은 이렇게 생긴 부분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꼭 마우스가 이렇게 양쪽 화살표로 바뀌어야지 사진의 크기를 바꿀 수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자르기 회전 부분에 보게 되시면 사진이 이제 나오는 부분에 이렇게 각도기 모양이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각도기로 돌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수평이 안 맞는 사진이다, 조금 수평을 내가 맞춰보고 싶다 하면은 이 각도기로 실제로 조정을 해서 수평을 맞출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기능들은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사진 편집할 때 다 들어가 있는 기능이어서 그 기능이랑 유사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스마트폰에서는 이제 손가락으로 조절을 하는데 우리 이제 컴퓨터이다 보니까 마우스로 내가 세세하게 조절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 필터 메뉴를 한번 볼게요. 그 필터 눌러주시면 그 이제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무료 필터들이 여기에 이렇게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어요. 우리 핸드폰에서도 사진 편집할 때 필터 입힐 수 있는데 네이버 스마트 에디터에서도 이렇게 필터를 사진에 입힐 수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브라이트, 좀 밝게 하는 이 브라이트를 적용을 하면 그냥 오리지널보다 조금 색감이 살아나는 걸 느낄 수가 있죠. 그래서 필터마다 분위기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내 사진에 가장 어울릴 만한 필터를 찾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브라이트로 지금 선택을 했고, 여기 필터를 선택할 수 있는 필터 부분뿐만 아니라 내가 어떤 필터를 하나 선택을 하게 되면 여기 윗부분에 내가 선택한 필터 이름이 나오고 요 필터의 정도, 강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긴 직선이 있고 가운데 이렇게 동그라미 원이 있는데 요거를 마우스를 가져다 대서 드래그 하면서 효과를 필터를 좀 강하게 했다가 약하게 했다가 다 가능합니다. 내가 실제로 이걸 이렇게 마우스로 움직여 봐야지 이게 더 몸에 익으니까 복습을 하실 때는 꼭 내가 실제로 내 블로그 들어와서 이런 기능들 하나하나를 내가 움직여 보면서 복습을 진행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필터까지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메뉴가 보정이라는 메뉴예요. 이 보정을 클릭하게 되시면 밝기, 채도, 선명도 등등 다양한 이제 보정을 할 수 있는 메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 보정 부분에서 그래서 이렇게 밝기나 채도, 선명도, 대비 같은 이런 부분을 내가 여기 가운데에 있는 직선 가운데에 있는 원을 오른쪽으로 움직이거나 왼쪽으로 움직여서 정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0을 기준으로 해서 내가 움직여 보면서 지금 이미지에 맞는 밝기나 필터, 선명도 이런 거를 찾아 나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밝기, 어둡게 나온 사진은 뭐 밝기를 높여주고 대비를 좀 줘서 색감에 이렇게 구분이 될 수 있도록 비교가 되도록 해주고 이제 색 온도를 따뜻하게 할 건지 좀 차갑게 할 건지 이런 것도 여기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동 레벨이라는 것도 여기 위에 존재하고 있는데 요거는 자동 레벨 이거 클릭하게 되시면 내가 세세하게 이런 거 하나하나 이제 좀 적용을 하지 않아도 얘가 자동으로 이제 레벨을 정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은 하나씩 한번 조절을 해보시면 여기 사진에 미리 보기가 되기 때문에 그 미리 보기 하는 걸 보면서 어떤 효과구나 이렇게 알아나가 주시면 됩니다. 여기 하단 부분에 내려와서 보시면 원형 블러, 선형 blur, vignetting이라는 게 있는데 원형 블러 같은 경우는 이제 가운데 부분을 원형을 중앙에 두고선 그 주변부가 이제 블러 처리가 좀 흐리게 되는 효과가 있는 블러 처리가 들어가는 효과라고 봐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원형 블러라면 아래에 있는 성형 블러는, 원형 블러는 이제 포커스가 되는 부분이 원형이라면 성형 블러는 이제 이렇게 선형으로 중심부가 생기고 그 외적인 부분이 이제 블러 처리가 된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사진에 따라, 뭐 사진 편집에 따라서 이런 효과는 내가 내 사진에 맞춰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vignetting이라는 게 있는데 어떤 효과인지 모르겠다 하시면 일단 적용을 해보시면 바로 아실 수가 있어요. 요 vignetting 같은 경우는 사진 주변부가 이제 조금 어둡게 처리되는 효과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사용 안 할 거면은 다시 이렇게 0에 가져다 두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정 부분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메뉴는 액자예요. 요거는 사실 뭐 매우 간편합니다. 왜냐면 네이버 스마트 에디터에서 제공하는 그 액자 형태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액자를 사용하고 싶다면 여기에 지금 제공되어 있는 형태 중에서 액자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액자 메뉴 들어왔을 때 첫 번째 줄 맨 앞에 있는 걸로 선택이 되어 있을 거예요. 이거는 액자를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네이버 스마트 에디터에서 제공을 해주는 액자의 형태만 이 스마트 에디터에서는 적용이 가능합니다. 다른 형태의 액자 모양을 넣고 싶은데 왜 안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스마트 에디터에서 제공을 해주는 효과만 적용이 가능해요. 그 외적인 효과를 내가 적용하고 싶으면 외부 프로그램 사용을 해서 이미지에 적용을 해주신 다음에 그 이미지 그냥 불러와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 에디터가 편리하기는 하나 조금 한계가 있고 내가 하고 싶은 것 이상으로 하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렇지만 스마트 에디터가 포토샵을 잘 다루지 못하거나 다른 외부 프로그램을 잘 다루지 못하는 분들이라도 블로그를 운영할 수 있게 이 스마트 에디터를 통해서 사진 편집 기술을 제공을 하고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기능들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블로그를 운영할 수 있고, 나는 이 안에 있는 기능들로 너무 모자라. 나는 더 사진에 어떤 효과를 주고 싶어 라고 한다면 외부 프로그램 이용해서 사진 편집해 주시고 그거를 이제 블로그로 글쓰기 페이지로 불러와서 사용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액자라는 메뉴에서 이렇게 액자의 형태가 제시되어 있어요. 눌러보시고 나 사진에 이렇게 액자 형태 넣어서 사용할래 한다면 그렇게 적용을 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액자는 사용하지 않을 거여서 여기 액자 없음 원래대로 선택을 하고 다음 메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메뉴가 이 서명인데 이거 조금 설명할 부분이 많다 보니까 일단 모자이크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모자이크 메뉴를 누르시면 이렇게 두 가지의 모자이크 형태가 나옵니다. 모자이크 할 때 네모 모양으로 할 것인지 동그란 모양으로 할 것인지 선택을 하는 건데 저는 여기 동그라미 모양으로 이렇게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모자이크 처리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사진에서 내가 모자이크 하고 싶은 부분에 마우스 이렇게 드래그 하면은 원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모자이크를. 근데 내가 모자이크를 넣었는데 다른 장소로 모자이크가 들어갔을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나는 여기 이쪽 부분에 모자이크를 넣을 건데 지금 보니까 마우스가 조금 잘 안 움직여서 이쪽 부분에 들어갔어 라고 한다면 당황하지 말고 이 모자이크 효과가 지금 들어가 있는 부분을 한번 클릭하면 이렇게 모자이크 있는 데가 이렇게 네모나게 선택이 되고 X 표시가 생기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자이크를 지울 수도 있고 이 X 표시를 누르면 지울 수도 있고 이렇게 마우스를 한번 클릭하고 난 다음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이렇게 양쪽 방향이 있는 마우스 커서로 바뀌게 되는데 이렇게 된 경우에는 이거를 드래그를 해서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모자이크의 이 부분을 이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모자이크를 다른 부분에 잘못 만들었다 라고 하시면 당황하지 말고 모자이크 한번 클릭을 해서 이렇게 이동을 시켜 볼 수도 있고 요걸 모자이크를 선택을 했을 때 여기 사각형 부분에 이렇게 점점 모서리 부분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크기를 변경할 수 있다라는 의미거든요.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양쪽 화살표가 생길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모자이크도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고 이동도 가능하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자이크를 이렇게 선택하고 영역을 지정한 다음에 여기 아래 보시면 모자이크의 모양이 원으로 되어 있고 지금 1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여기 아래에 이 동그라미 원을 통해서 숫자를 올릴 수가 있어요. 숫자를 올리게 되면 여기 지금 모자이크 되어 있는 부분을 보면 이렇게 모자이크가 아까 그냥 블러 처리로 되어 있었는데 이제 작은 네모들이 나눠지는 형태로 해서 이제 모자이크 처리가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내가 사진을 불러와서 직접 적용을 시켜보면 더 눈에 잘 들어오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모자이크 부분까지 살펴봤고 이제 모자이크 아래에 T 모양으로 생긴 거는 텍스트거든요. 근데 이 텍스트도 서명도 그렇고 텍스트도 그렇고 사진에 뭔가 글자를 넣는 거는 조금 이야기할 내용이 많아서 이 두 가지는 따로 강의를 빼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T 아래는 이제 스티커 아래에서 하나, 두 번째에 있는 메뉴예요. 이 스티커도 매우 간단합니다. 스티커 클릭하면 내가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스티커들이 여기에 이렇게 다 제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스티커 중에 지금 사진에 넣고 싶은 스티커가 있다면 그 스티커를 선택만 해주면 사진에 들어가요. 전 이 하트가 눈을 감고 있는 이 스티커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옆에 사진에 스티커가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스티커가 들어왔을 때 이렇게 흰 색깔로 사각형이 만들어졌고 그 사각형 위에 점들이 생긴 걸 보면은 크기 조절이 가능하다라는 의미니까 그거를 알아차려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우스로 여기 점, 네모 박스 검은 색깔 있는 점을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양쪽 화살표로 바뀌게 되는데 이렇게 여기를 통해서 늘릴 수가 있고 스티커에 마우스 가져다 대서 이렇게 이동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하트 스티커를 이쪽에 이렇게 좀 넣어 보도록 할게요. 이 스티커는 이제 색깔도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스티커를 선택을 해 놓아야지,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여야지 팔레트가 생깁니다. 여기 팔레트 누르면 색상이 다양하게 나오거든요. 여기 색상 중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색을 이제 선택을 해서 스티커 색깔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핑크색으로 좀 변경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진 안에 이제 스티커도 이렇게 넣고 스티커 사진도 바꿀 수 있는데 그 스티커 중에서도 이런 이모티콘 스티커는 크기만 변경이 가능하고 이런 이모티콘 스티커는 색깔을 바꿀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블로그 포스팅 쓸 때 나오는 스티커들도 여기 스티커 메뉴에 이렇게 있거든요. 이 스티커들도 역시 색상을 바꿀 수는 없어요. 그래서 색상을 바꿀 수 있는 스티커도 있고 색상을 못 바꾸는 스티커도 있다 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색상을 바꿀 수 있는 스티커들은 그 스티커를 마우스로 이렇게 선택했을 때 팔레트가 옆에 생겨요. 그럼 팔레트가 생기는 스티커들은 스티커의 색상을 바꿀 수 있구나 로 알아주시면 되고, 그 스티커를 선택했는데 팔레트가 안 생긴다 하면은 그 스티커는 크기 조절만 가능하고 색상 변경은 되지 않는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티커까지 이야기를 해봤고, 마지막으로 마스크 이야기하고 서명이랑 텍스트는 다음 강좌에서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맨 아래에 있는 마스크.
클릭하시면 요 마스크라는 메뉴는 이 마스크의 형태가 이렇게 9가지가 있거든요. 이 형태에 맞춰서 사진을 잘라준다라는 의미예요. 저는 여러분들 눈에 좀 잘 띄게 하기 위해서 요 마스크를 선택을 해봤어요. 마스크 선택하면 이렇게 이 모양으로 이제 사진을 잘라주는 거죠. 마스크 선택하고 사진에 이제 마스크가 나타난 부분에 이렇게 마우스를 이렇게 한번 선택을 하면은 이 마스크의 크기도 조절을 이렇게 해볼 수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마스크를 적용을 해보고 이렇게 해서 사진을 잘라서 사용을 해도 괜찮고 여기서 조금 더 심화 과정으로 나가자면 아까 스티커랑 똑같이 이 마스크도 이렇게 사진 위에서 선택을 한번 하시면 팔레트가 생깁니다. 팔레트가 생겼다는 건 뭔가 색을 바꿀 수 있고 색을 넣을 수 있다라는 의미인데 이 팔레트를 누르게 되면 색을 내가 선택을 해도 잘 티가 안 나요. 이 마스크에. 그래서 조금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스크롤을 조금 내려서 보시면 조금 내려서 보면 불투명도가 100으로 되어 있고, 그러니까 불투명도가 0이 되면 투명하다라는 의미죠. 두께가 0으로 돼 있어서 색상이 티가 안 나는 거예요. 이 두께만 조금 이렇게 두껍게 해주면 사진 마스크 부분 가장자리로 요 색상이 입혀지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진을 편집을 하고 뭔가 효과를 넣고 나면은 반드시 여기 상단 부분, 오른쪽 상단 부분에 있는 완료 버튼을 눌러줘야지 내 포스팅 글 쓰는 페이지에 이 편집된 이미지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완료 버튼을 안 누르면은 사진이 편집되지 않은 사진이 그대로 남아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진을 편집하고 나서는 꼭 완료 버튼을 눌러서 내가 편집한, 내가 효과를 넣은 그 이미지가 글 쓰는 페이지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0가지, 스마트 에디터 기능 10가지 중에서 지금 8가지를 했어요. 이 8가지는 사실 매우 간단해서 한 번에 제가 다뤘는데, 이제 서명이랑 텍스트 부분은 조금 이야기할 부분이 많아서 다음 강좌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